팔 아파요. 알려주세요.
햄이 아주 노릇노릇 잘 볶아지고 있어요.
아주 맛있겠다. 아유, 뜨거워. 아주 노릇노릇 잘 구워지고 있다, 진짜. 진짜 노릇노릇 잘 구워지네. 잘 구워져라. 김치볶음밥 잘 돼야겠는데. 네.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아우, 무서워요.
그녀가 손을 높이 들고 해요.
네, 아야.
네.
아야, 김치볶음밥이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. 널리 퍼져. 다시 들어왔네. 저거 날라간 거. 역시 난 기술자야.
어우, 김치 냄새 좋다.
먹고 싶다.
음, 빨리 해서 맛있게 먹어야겠네.
아, 맞아. 뚜이!
밥을 볶았어요.
맛있게 볶아졌네요. 음.
굴소스 조금 넣어볼까?
네.
뚜껑을 열어줘요. 그렇지. 굴소스 숟가락 대봐.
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가 굴소스입니다. 이쪽이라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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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잘 비벼지고 있죠? 봐주세요.
잘 볶아지고 있어요.
으아! 엄마 바꿔요. 저걸로 바꿀래요.
어떤 거? 아, 이걸로 줄까요? 맛있어요?
잘 볶아졌어요.
음.
엄청 잘 볶아지네요.
아, 그래요? 아, 장비가 좋아요?
헐. 네. 우와. 힘이 더 많이 쓰이지만 좋네요. 더 많이 빨리 할 수 있겠네요.
이제 간을 한번 볼까요?
간을 한번 봐, 봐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조금만 먹을.
음.
음, 아, 너무 뜨거워요.
어때요? 너무 뜨겁죠? <laughs> 맛있어?
네.
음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깨랑 참기름 부을까? 이제 불을 끄시고요. 응, 껐어요. 꺼졌어요. 이렇게 솔솔솔. 그렇게? 어, 솔솔솔 이렇게 뿌려줘요.
음,
슈릉.
음.
네. 자, 이제 참기름.
잠깐만요. 이것만 다 닦아야고요.
자,
네, 참기름은
조금만 부어주세요.
조금만 부으려고 그랬어요. 조금. 예, 다시 비, 비벼야 돼요.
네, 한번 비벼주세요.
오, 밥이 한 법. 한 번.
떨어진 건 집어 먹어야죠.
정현이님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응?
김정현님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아, 정현이 친구. 자, 이제 드세요. 어때요? 안 뜨거워?
네, 그만.